드디어 확률 단원에 들어왔습니다. 자, 확률을 배우기에 앞서서 몇 가지 용어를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이 용어는 제가 경우의 수 단원 시작하면서 다 설명드렸던 내용들입니다. 대부분이. 그래서 일단 복습하는 마음으로 들어주시고요. 예, 가다 보면 또 처음 보는 단어들이 나오는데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그냥 한번 쭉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자, 시행은 뭐라고 그랬냐면 같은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고 그 결과가 우연에 의하여 결정되는 실험이나 관찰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예로 들었던 게 주사위 던지기 같은 거죠. 예, 주사위는 뭐 같은 조건에서 계속 던지는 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우리가 의도한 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우연에 의해 결정되는 실험이나 관찰이기 때문에 우리 주사위 던지기는 시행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본 공간이라는 것은 어떤 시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결과들의 뭐야? 집합이다. 그래서 얘를 집합으로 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주사위를 예로 들자면 우리가 그냥 윗면에 나오는 눈의 개수를 그 결과들이라고 한다면 이 표본 공간은 1, 2, 3, 4, 5, 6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 사건은 어떤 시행에서 얻어지는 결과, 즉 표본 공간의 부분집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냥 얘들의 부분집합은 다 사건인 거야. 그래서 예를 들면 2, 4, 6이라는 이 부분집합도 하나의 사건인데 이 사건의 그냥 이름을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이렇게 붙여준 것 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또 뭐라고 그랬죠? 예, 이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사건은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근원 사건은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 중에서 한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들을 우리가 근원 사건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 이건 근원 사건. 이것도 근원 사건. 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근원 사건이 6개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 다음 전 사건은요. 이 표본 공간 전체를 나타내는 사건, 즉 그냥 표본 공간 자기 자신을 얘기합니다. 왜? 우리 부분 집합에서는요. 자기 자신도 항상 부분집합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집합 중에 자기 자신인 놈을 우리가 전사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전사건은 그냥 이놈이 되는 거예요, 이놈. 됐죠? 그 다음 공사건은요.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입니다. 그지? 당연히 이 표본 공간의 부분집합에는 공집합이 있을 테고요. 이 공집합을 나타내는 사건이 공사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사실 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주사위를 던졌는데 그 주사위 그 정육면체잖아요. 정육면체 꼭지점 하나로 땅바닥에 이 꼭지점 하나만 딱 닿아가지고 얘가 이렇게 뭐 뱅그르르 돌고 있다거나 그 상태로 그냥 딱 균형을 잡고 서 있는 그런 경우를 얘기하죠. 네, 그런 경우는 절대 안 일어날 겁니다. 그지? 그러면 이게 이상하잖아. 절대 일어나지도 않는 사건을 왜 공사건이라는 이름까지 붙여주면서 생각을 해야 되냐, 고려를 하냐 이거예요. 일어나지도 않는 사건은 애초부터 없다고 생각하고 아예 용어 자체도 만들지 않으면 되는데 왜 이런 짓을 하느냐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우리 사건을 뭐라고 불렀어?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이라고 정의를 했기 때문에 부분 집합이라면 반드시 공집합을 포함하게 되고요. 이 공집합을 나타낼 어떤 사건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냥 공사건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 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뭐 이거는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여러분들 아 그냥 그렇구나 라고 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표본 공간은 영어로 흔히 우리가 샘플 스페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샘플 스페이스에 S를 따서 표본 공간은 대개 S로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여기 그 설명드렸던 그런 내용들이 주르륵 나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볼까? 동전 3개를 동시에 던질 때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그랬습니다. 자, 동전 3개를 동시에 던지는 건요. 같은 조건 하에서 반복적으로 우리가 수행할 수 있고요. 또한 그 결과가 우연에 의해 지배되는 실험이기 때문에 여러분 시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시행의 결과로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들의 집합이 표본 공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 즉 사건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하나인 부분 집합을 근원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뭐냐 하면 이 동전 3개를 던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결과의 총 가지수가 몇 가지냐를 묻는 문제입니다. 기역은 근원 사건의 개수가 8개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동전은 각각 앞면 아니면 뒷면 두 가지씩의 결과를 나타낼 수 있고요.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 동전도 두 가지, 두 번째 동전도 두 가지, 세 번째 동전도 두 가지의 결과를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곱의 법칙에 의해서 8가지 서로 다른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결국은 근원 사건의 개수가 8개다라는 건 우리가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됐죠? 그 다음 니은 봐. 동전의 뒷면이 한 개 나오는 사건의 원소의 개수는 두 개이다 그랬는데 얘는 보세요. 우리가 흔히 영어로 앞면을 헤드라고 얘기를 하고요. 뒷면을 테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면이 두 개 나오고 뒷면이 하나 나온다라는 것은, 그지? 그럼 뭐야? 얘는 HHT거나 혹은 HTH거나 혹은 THH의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어떤 학생들은 또 얘기합니다. 선생님, 이게 지금 동전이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럼 HHT나 HTH나 THH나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는데, 자, 이게 만약에 똑같다면 우리가 전체에 나올 수 있는 결과의 가지수가 8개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죠? 왜냐하면 이거는 첫 번째 동전, 두 번째 동전, 세 번째 동전이 각각 앞면, 뒷면일 때를 다 다르게, 다른 경우로 봤기 때문에 8가지를 뽑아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거 3개가 전부 다 이 8가지 내에 포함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렇게 따지면 이 3개는 전부 다 다른 것으로 우리가 카운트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지? 그래서 이런 사건의 원소의 개수는 2개가 아니라 몇 개예요? 3개입니다. 3개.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니은은 잘못됐고요. 동전의 뒷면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 사건의 원소의 개수는 1개이다. 자, 동전의 뒷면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건 결국 H, H, H만 나왔다는 얘기잖아. 이런 경우는, 이런 사건이라는 건 결국 여기 이렇게 집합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사건은 부분 집합이니까. 따라서 이거는 원소의 개수가 H, H, H 하나로 딱 이루어져 있는 거 맞죠? 그래서 디귿은 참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 아까 니은을 할 때에도 요거 세 개를 이렇게 집합으로 묶어줬어야 돼요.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표본 공간 S의 임의의 두 사건 A, B에 대하여 합사건이라는 것은 뭐냐면 A 또는 B가 일어나는 A와 B의 합사건, 즉 A라는 부분집합과 B라는 부분집합의 합집합으로 표현되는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곱사건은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 그래서 A와 B의 곱사건은 결국 A와 B의 교집합으로 표현되는 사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배반 사건이라는 건 뭐냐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그런 사건들, 즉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는 이러한 두 사건 A, B는 서로 배반 사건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사건이라는 건 뭐냐면요. 어떤 사건 A에 대해서 A가 일어나지 않는 사건을 A의 여사건이라고 얘기를 하고 결국은 A의 여집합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지? 그래서 이 A의 여사건을 우리가 그 complementary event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A의 여집합을 쓸 때 이 C는 complementary에서 C를 따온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봐. 결국 이 사건들을 집합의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냥 집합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집합입니다. 사건이라는 것이. 그래서 합사건은 그냥 A와 B의 합집합, 곱사건은 A와 B의 교집합, 그 다음 배반사건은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인 두 사건을 배반사건이라고 얘기하고요. 여사건은 사건 A에 대해서 그 여집합이 나타내는 사건을 여사건이라고 나타낸다. 네, 보시면 됩니다. 즉, 이걸 그냥 집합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아주 명확하게 우리가 어떤 내용인지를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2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B. 그지? 그럼 적어볼까? A라는 놈은 2의 배수니까 2, 4, 6인 원소로 이루어진 부분 집합이고요. B라는 놈은 3의 배수니까 3, 6이라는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이고, 그 다음 C라는 놈은 4의 배수니까 4 단독으로만 이루어지는 이러한 집합이 되겠네요. 그럼 A와 B의 합집합은 뭐 되겠어? 2, 3, 4, 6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런 건 안 해도 되겠지. B와 C의 교집합은 공집합이고요. 그쵸? 그래서 얘는 공집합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거야? 아, B하고 C는 서로 배반 사건이구나. 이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지? 그 다음 C의 여사건은 C를 제외한 나머지니까 C의 여사건이라는 것은 결국 1, 2, 3, 5, 6 이렇게 되나요? 그죠? 네. 요렇게 이루어지는 요런 사건이 바로 C의 여사건이 됩니다. 그 다음 A, B, C 중 서로 배반인 놈은 아까 B, C가 배반인 건 봤고요. A, B는 6이라는 공통 원소가 있기 때문에 배반이 아닙니다. 그 다음 A와 C도 4라는 공통 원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배반 사건이 아니죠. 결과적으로 B와 C만 배반 사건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지? 네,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배반 사건과 여사건의 관계인데 이것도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A와 B가 배반 사건이라는 것은 결국 A, B가 서로 겹쳐지는 부분이 없다. 즉, 교집합이 공집합인 경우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볼까? A라는 놈이 여기 있으면 결국 이 바깥쪽이 A의 뭐가 되는 거야? 여집합이 됩니다. 따라서 봐라. A와 A의 여사건을 본다면 이 A 교집합 A의 여사건이 공집합이 되거든요. 따라서 A와 A의 여집합, 즉 사건 A와 그 여사건은 서로 배반 사건인 게 맞습니다. 그런데 봐. 이 A와 B가 서로 교집합이 없다고 하더라도, 즉 교집합이 공집합이 된다고 하더라도 A의 합집합 B라는 놈이 항상 U 전체 집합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 얘기는 결국 뭐냐면 B라는 놈은 A의 여집합과는 같은 놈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맞죠? 따라서 A와 B가 배반이라고 했다고 해서 A와 B가 서로 여사건의 관계에 있는 건 아닙니다. 됐지? 이거를 뭐 이렇게 생각을 복잡하게 하지 말고 그림만 보면 알아요. 자, 그림에서 B가 A의 여사건입니까? 아니잖아. 여집합이 아니기 때문에 B는 A의 여사건이 아닙니다. 그죠? 근데 A, B는 교집합이 없으니까 서로 뭐야? 배반 사건이긴 하죠.
자, 이 그래프를, 벤 다이어그램을 보시면 A와 A의 여집합은 교집합이 공집합이기 때문에 배반 사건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A의 여집합이 AU 바깥에니까 결국 뭐 A의 여집합, <laughs> 뭐야, 그냥 여집합인 거지 뭐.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됩니다. 이제 말이 이상하네. 뭐 어쨌든 아마 이 그림을 보시면 이런 관계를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됐죠? 보는 김에 기본 문제까지 그냥 확 다 봅시다. 두 개의 동전을 던지는 시행에서 다음을 구하여라. 자, 앞면을 헤드, 뒷면을 테일로 나타낸다 그랬으니까 표본 공간이라 하면 집합을 나타내고요. 그러면 HT, 그 다음에 뭐가 돼요? HH, 그 다음에 TH, 그 다음에 TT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지? 두 개의 동전이 서로 다른 면이 나오는 사건, 그러면 당연히 누구와? TH와 그 다음에 HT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동전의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오는 사건은 그냥 HT, 그 다음에 누구야? HH, 그죠? 그 다음엔 TH. 이렇게 하면 적어도 한 번 나오는 거지 뭐. 그지? 예, 바보 아니면 다 붑니다. 그 다음 각면에서 1부터 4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정사면체를 던지는 시행에서 소수가 나오는 사건을 A, 그러면 소수가 나오는 사건 그랬으니까 1, 2, 3, 4 중에 소수는 2하고 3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4의 약수가 나오는 사건을 B 그랬으니까 B는 1, 2, 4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그런 사건이 되겠네요. 그럼 A와 B의 합집합 1, 2, 3, 4 됐죠? A의 여집합 1, 4. 얘는 뭐라고 그랬어요? 얘는 A 차집합 B와 같다 그랬으니까 2만 빠지면 3 나오네요. 그죠? 네, 이렇게 나오고요. 얘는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하면 A와 B의 교집합의 여집합 그랬으니까 얘네들의 교집합은 2밖에 없죠? 따라서 2의 여집합은 1, 3, 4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진짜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네요. 그 다음 표본 공간 S가 1, 2, 3, 4, 5, 6의 두 사건 A, B에 대해서 얘와 모두 배반인 사건의 개수를 구하세요. 자, 그러면 A와도 배반이 돼야 되고 B와도 배반이 돼야 되니까 이 우리가 찾는 뭐 이런 사건을 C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C는 1, 2, 3, 4를 포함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즉 C는 5나 6으로 이루어져 있는 집합들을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봐라. 5나 6으로 이루어져 있는 집합이라는 것은 결국 5와 6의 부분 집합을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공집합과 5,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뭐예요? 5, 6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빼먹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항상 공집합입니다. 공사건도 얘네들하고는 교집합이 뭐기 때문에, 교집합이 공집합이기 때문에 반드시 배반 사건에 끼워 넣어 주셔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몇 개? 4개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됐죠? 그래서 집합단원을 제대로 공부하신 분이라면 이 단원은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단원입니다. 됐죠?